무엇을 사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그랑데 세탁기를 종류별로 알려드리고 삼성전자 세탁기가 종류가 너무 많아서 무엇을 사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그랑데 세탁기를 종류별로 알려드리고 모델명도 설명드리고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랑데 세탁기의 모델에서 WF19T6000KW 모델로 제품 번호를 알아보면 WF는 세탁기, 19는 19kg 용량, T는 연식 중 20년형, 6000는 제품 사양, KW는 색상을 뜻합니다. 제품 사양에서 6000과 8000은 용량에 따라 차이만 있고 특별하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이제 그랑데 AI 모델을 살펴보면 나머지는 동일하며 제품 용량에 따라 6300, 6500, 8300, 8500, 9500이 있으며 종류에 따라서 차이는 올인원 컨트롤, 세제 자동 투입 및 AI 맞춤 세탁과 유무에 있습니다. 올인원 컨트롤은 건조기와 함께 2단으로 사용하는 분들에게 유용한 기능입니다. 일반적으로 2단으로 설치 시 세탁기가 하단, 건조기가 상단에 위치하게 됩니다. 세탁물을 건조기로 옮긴 다음 건조기를 작동시키려면 꽤 높은 위치에 있어 불편함이 있는데요. 올인원 컨트롤이 적용되는 모델은 세탁기 디스플레이에서 바로 건조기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세제 자동 투입은 세제 유연제, 자동 투입은 기본이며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하는 선택 세제함을 통해 유연제, 일반 세제, 유화세제, 중성세제를 선택해서 내 세탁 습관에 맞춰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I 맞춤 세탁은 의류 종류는 기본이고 오염도까지 딱 맞춰서 알아서 맞춤 세탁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제 삼성 그랑데 세탁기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19T6000KW 가격은 69만 3,410원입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24T8000KV 가격은 101만 2,000원입니다. 1번, 2번은 삼성 그란데 세탁기입니다. 용량과 색상이 다르며 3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3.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블랙캐비어 WF21T6300KV 가격은 105만 5,890원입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AI 이녹스 WF21T6500KW 가격은 83만 3,750원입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블랙캐비어 WF23T8500KV 가격은 119만 2,560원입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AI 세탁기 그레이지 WF23T9500K 가격은 146만 3,000원입니다. 3, 5번은 그랑데 AI입니다. 기능의 유무와 용량에 따라 가격이 다르며 제일 좋은 제품은 WF23T9500K입니다. 삼성전자 BESPOKE 그랑데 AI 세탁기 WF24B8200K 가격은 128만 8,910입니다. 비스포크에는 반려동물을 위한 펫 케어 코스가 있어 가족의 위생을 위하는 케어할 수 있습니다.